시간 성경 말씀은 신약 성경 요한복음 20장 19절서부터 31절 끝절 말씀까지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제 성경 페이지로는 183페이지입니다. 20장 19절서부터 31절 끝절까지 보는데 우리 성도님과 저와 함께 읽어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하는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 말씀은 부활을 믿는 자들의 축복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더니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당황했던 이 막달라 마리아는 즉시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와서 보니 정말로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게 예수님이 생전에 말씀하신 대로 부활이 아닐까라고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심한 충격 속에 빠진 채 아무 증거도 찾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하나둘씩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면서, 아니 어쩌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을지도 모른다면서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이제 문을 죄다 걸어 잠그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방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핵심적인 메시지를 또 하나 주시는 것입니다. 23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것은 한마디로 용서에 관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 기독교의 최선이자 핵심인 것입니다. 용서의 경험이 없거나 용서를 거치지 않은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용서를 넘어서지 못하면 그건 진정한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후해 주신 메시지는 바로 용서에 관한 것입니다. 기독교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용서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용서하고 가족과 이웃과 민족을 서로 용서를 해야 합니다. 우리 시대의 모든 갈등의 문제도 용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용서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면 세상의 모든 갈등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용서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중요한 자리에 한 사람이 딱 빠져 있는 것입니다.
바로 도마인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도마에 대해서 세 번이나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도마에 대해서 굉장히 무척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오셨는데 그 자리에 없었던 그는 나중에 제자들을 만나서 이상한 소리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세 번이나 등장하는 도마의 발언은 어떻게 보면 모두 미숙하고도 어찌 보면 불신앙적인 면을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보고 듣고 만져보지 않고서는 못 믿겠다는 성격의 소유자인 것입니다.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계속 의심을 하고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피해버린 제자가 바로 도마가 아닌가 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디두모라 하는 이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성경에 설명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측해 보건대 아마 도마에게 매우 바쁜 일이 생겼지 않았을까. 또 하나는 도마가 그런 일에 무관심을 해서 그 자리를 아마 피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 평소 잘 참고 기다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쏙 빠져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빠진 것은 생각지도 않고 엉뚱한 자기 주장만 되풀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류가 바로 도마 같은 사람이 아닌가 봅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말과 또 예수님이 이 세 가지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말, 예수님이 손에 난 못자국을 보았다는 이 말을 그는 믿지를 않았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자들의 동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았다고 증거해도 도마는 믿지 않았다는 것. 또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을 해야 믿겠다는 것. 보는 것으로서 만족하지 않고 이제는 예수님의 손바닥에 난 못자국에 직접 자기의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난 창자국에도 직접 손을 넣어봐야 자기가 믿겠다는 것입니다. 도마는 이성, 시각, 청각으로도 안 되고 자기의 손으로 직접 예수님을 만져보고 확인을 해야만 믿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도마와 코드가 맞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 도마의 경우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도마에게 믿음이 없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그는 벌써 예수님 곁을 떠나가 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로 남아있는 것을 보면 그는 하나님도 좋고 예수님도 좋은데 결정적인 믿음을 유보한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마의 믿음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이 옳다는 자기의 고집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도마는 이 동료들과 8일 동안 아마 논쟁도 벌였지 않았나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더 이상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도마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8일 전이나 현재나 상황은 똑같습니다. 제자들이 이제 다시 한 집안에 모여서 문을 모두 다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먼저와 똑같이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8일 전과 다른 것이 있다면 이제는 그 자리에 도마가 함께 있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을 위해 다시 오셔서 재차 다시 말씀을 하실 필요가 없는데 이 도마 한 사람 때문에 번거롭게 이 자리에 다시 오셔서 두 번 말씀하신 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의심하고 있는 도마에게 직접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깊은 애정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믿음 상태가 뛰어난 사람에게만 좋은 감정을 가지시는 게 아니라 자신을 의심하고 결정적인 믿음을 갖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8일 동안 기다리시며 도마가 믿음을 갖게 되기를 아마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도마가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갖지 아니하자 직접 예수님께서 이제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잘 믿고 순종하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계속 저항을 하고 방황을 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일부러 찾아오심을 깨달도록 하게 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마가 원하던 방식대로 그의 의심을 이제 확실하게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도마의 수준으로 내려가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도마를 이해를 하시고 그가 바라던 대로 모든 것을 친절하게 다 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요 한 영혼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도마의 모든 의심들을 풀어주시려고 하신 말씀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바로 메시지인 것입니다. 곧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사람이 되라 라는 것입니다. 사실 도마는 예수님을 좋아해서 제자들과 함께 공동체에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서 도마에게 믿음이 없었다라기보다 믿음이 점점 약해져 가고 있었다는 표현이 아마 더 정확하지 않을까 봅니다. 믿음을 계속 유지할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오랜 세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크리스찬들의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 믿음들이 점점 식어간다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의 알맹이는 모두 빠져나가고 나중에는 껍데기와 형식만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심과 봉사와 찬송과 기도 등도 이제는 다 사라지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다기보다 믿음이 식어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도마가 깨어졌습니다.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십자가를 보고도 깨어지지 않다가 부활을 보고서야 그가 깨어진 것입니다. 이성을 가진 인간은 죽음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만은 이 부활에 대해서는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고 착한 일을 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닌 것입니다.
진정한 기독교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진심으로 믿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로 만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믿는 것입니다. 도마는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할 때 아마 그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태도만 보아도 그 믿음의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도마는 무릎을 꿇었을 것이고 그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흘렸을 것입니다. 그의 몸 안에 새로운 영이 들어오고 그의 생각이 달라지고 형언할 수 없는 영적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은 선택인 것입니다. 믿을 것이냐 믿지 아니할 것이냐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믿으라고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믿기를 그분은 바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은 바로 한마디로 말하자면 선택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이성놀이가 아니라 자신 있는 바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도마처럼 정말 방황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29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이제 예수님은 도마에게 보고 믿는 사람보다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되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다면 눈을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하고 믿어야 하겠지요. 그러나 백부장처럼 예수님이 친히 집으로 오실 필요도 없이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의 병이 낫겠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짜 복인 것입니다. 따져보고 확인한 후에 믿는 것도 복되지만은 그대로 순결하게 믿는 것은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이제 끝으로 31절의 말씀을 마지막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보고서 믿는 사람 되지 말고 보지 않고도 믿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오늘